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플레이를 계속 해볼 건데 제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저는 약간 어떤 사람이냐면요, 자격증 공부를 하라고 시키면은 백 점을 맞기 위해서 공부하기보다는 정말 딱 칠십 점 합격 커트라인 딱 그 정도만 공부를 하는 사람이거든요. 이제 이거를 게임에도 접목을 시켜보면은 엄청 디테일한 구석구석까지 살펴보는 그런 공략을 제가 준비하기에는 아직 부족한 느낌이 적잖아 있어서 일단 그거는 뒤로 살짝 미루겠습니다. 안 한다는 게 아니라 <laughs> 뒤로 살짝 미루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신 있어 하는, 제가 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먼저 어떻게 효율적으로 엘든링을 클리어할 수 있는지 그 공략을 먼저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전에 빌드 영상들이랑은 조금 다르게 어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계속 알려주는 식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거고, 이게 다 끝나고 나면 지역별로 굉장히 세세하게 디테일하게 공략을 짜서 초보자의 마음으로, 초심자의 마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공략을 따라만 하신다면 굉장히 쉽고 효율적으로 어느 정도 재미도 보장하면서 엘든링을 클리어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일단 일 회차를 클리어하고 난 후에 이 회차부터 행복 엘든링 즐기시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회차부터 강한 장비가 이미 갖춰져 있을 거기 때문에 구석구석 탐험하시면서 원하는 빌드 재밌게 짜서 플레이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다 상관없이 클리어에 중점을 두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lltakuna! 이게 speedrun 루트를 따라갈까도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게 숙련도가 좀 있으신 분들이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쉬운 루트로 짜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얘는 놔두고 처음부터 아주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시작 캐릭터 베이스는 무사로 시작할 거예요. 자, 그리고 유품은 뭐 취향 차이일 수도 있는데 저는 황금종자를 가지고 시작을 할 거예요. 황금종자가 성배병 업그레이드 할 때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외모는 역시나 타노스로 가겠습니다. 일단 스토리는 다 스킵을 하겠습니다. 자, 시작됐어요. 먹어주고 딱 밖으로 나갑니다. 일단 어차피 초반에 싸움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옷은 벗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타노스의 늠름한 디테일을 보면서 자, 가볼게요. 자, 이쪽 앞쪽으로 쭉 나오시면 여기서 튜토리얼 보스가 나오거든요. 이 친구는 잡을 수는 있는데 잡기가 힘듭니다. 원래 여기서 한번 죽으라고 만들어 놓은 보스이기 때문에 그냥 까불다가 한번 죽어보시면 돼요. 죽으면 이제 이쪽 아래쪽으로 떨어지게 되거든요. 이제 여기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쪽 아래쪽으로 떨어지시면 기본적인 튜토리얼을 해주거든요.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쪽 아래로 떨어지면 자, 여기 왼쪽에 나오죠? 아이템 사용 어떻게 하라고. 이쪽 아래쪽에 보면 성배병이 있어요. 그거를 사용해서 체력을 회복하는 모습. 이렇게 하면 축복을 활성화할 수 있고요. 활성화한 축복에서는 쉴 수가 있습니다. 쉬게 되면 체력과 성배병을 모두 회복할 수 있고, 이 황금종자는 아까 시작 아이템에서 선택했었던 그 황금종자죠. 그럼 이제 사용 횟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네 개밖에 없었던 게 다섯 개로 늘어나서 원하는 대로 배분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앞으로 진행하면은 알비로 사용해서 오른손 무기, 그리고 엘비로 왼손 무기를 쓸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있죠. 이게 강공격이거든요. 알티가 이 강공격, 차지도 가능하거든요. 엘비를 누르면 가드를 할 수 있다. 근데 지금 방패가, 아, 네, 이걸로 방패 이렇게 가드를 해보겠습니다. 왜 때리질 못하니? 어, 이런 식으로 가드를 하면 스태미나 소모가 됩니다. 막았을 때 보이시죠? 구르기는 이동키와 함께 B키를 눌러주면 구르기를 하게 하고요.
이게 타이밍이 정확해. 지금 얻어맞는 거 보이시죠? 타이밍이 정확해야 피해집니다. 그리고 backstep은 방향키 조작 없이 그냥 키를 눌렀을 때 이렇게 backstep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방향키와 함께 누르면 구르기를 쓴다. 간단하죠. A키를 누르면 점프를 합니다. 그리고 걸어가면서 아까 구르는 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달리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획득할 수 있는 소재 앞에서 Y를 누르면 소재를 채집할 수 있고요. Y를 누른 상태로 엘비, 알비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양잡을 했죠. 양손으로 잡기. 뭐 반대로 이렇게 하면은 방패를 양손으로 잡을 수도 있고요. 이 친구가 방패로 지금 막고 있죠. 어떻게 때려야 될까요? 이렇게 때리면 계속 튕겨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빠르게 달려가서 뒤를 잡으면 되겠죠? 이렇게 빠르게 달려가서 뒤를 잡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타깃 변경이 나왔네요. 오른쪽 스틱을 또 한 번 더 누르면 타깃이 풀린다. 이런 식으로 옆으로 돌리면 타깃을 변경할 수가 있다. 좋아요. 활이 나오네요. 저도 그럼 활로 바꿔 깬 다음에 이쪽 아래 거 위에 거 오른쪽에 키에 따라서 화살을 다른 걸 쏠 수 있고요. 근데 활은 그렇게 많이 쓰진 않을 거라서 상관없습니다. 엘티가 전투기술인데 이 parry라는 기술이 지금 적혀있죠. 저 공격을 이 타이밍 맞게 딱 튕겨내는 거거든요. 이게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좀 어려울 겁니다. 어, 이게 성공한 거거든요. 실패. 이게 정확한 타이밍이 돼야 돼요. 이게 성공. 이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뭐야, 처음부터 하잖아. 사망. 자, 엘든링은 사망하게 되면 사망한 장소에 지금까지 제가 모았던 룬을 바닥에 떨어뜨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룬을 이렇게 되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순간 빈틈이 생겨서 치명적인 일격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parry를 성공했을 때. 지금 들고 있는 타도라는 무기를 양잡을 하게 되면 보이시는 것처럼 거합으로 바뀌었죠. 방패를 들고 있을 땐 parry, 방패에 들어있는 전회인 거고, 무기를 양잡했을 때 무기에 들어있는 전회인 거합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약간 같은 키를 누르면 거합을 쓸 수 있는 겁니다. 거합. 거합이라는 기술이죠. 이렇게. 자, 웅크리기라는 기술이 나왔는데 이동하는 스틱을 꾹 한번 누르게 되면 이렇게 웅크리게 됩니다. 그러면 적이 알아채기가 힘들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뒤잡을 쉽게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나왔네요. 치명적인 일격에 대한 설명이. 아까 배운 웅크리기로 다가가서 뒤에서 알비 버튼을 누르게 되면 치명적인 일격을 가하게 됩니다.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자세 무너뜨리기 여기서 나왔는데 방패에 들어있던 전에 parry를 사용하면 상대의 자세가 잠깐 무너지기 때문에 앞잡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치명적인 일격의 기회가 된다고 적혀있죠. 점프 공격으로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세가 무너졌죠? 그럼 이렇게 앞잡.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마리카의 쐐기라는 건데 사망했을 때 근처에서 부활할 수 있는 표식 같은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 마리카의 쐐기가 있으면 주위에 보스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안개 속에 들어오면은 첫 번째 보스, 튜토리얼 보스죠. 가드 카운터를 여기서 배우게 되네요. 공격 가드 직후에 알티 강공격 키를 누르면 되는 겁니다. 자, 해볼게요. 맞고 알티.
알티. 자세가 무너졌죠? 그럼 아이고 실수. 맞고 아이고 맞고 자세 무너졌죠? 앞잡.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되는 거죠. 많이 얻어맞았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아까 그 parry라는 기술은 좀 어려운데 이거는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 튜토리얼을 마치고 나면 주먹국이라는 제스처를 주고 여기서 아까 저희가 떨어졌던 그곳이죠? 네, 이쪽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럼 이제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자세한 건 안 알려줬는데 아무래도 어쨌든 공략이니까. 자, 그래서 아까 배웠던 축복 활성화 한번 해주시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여기 검은색 안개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보통은 앞에 이런 식으로 석상이 있는데 여기서 석검 열쇠라는 아이템을 어, 사용을 하면 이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들어갈 수가 있게 되거든요. 어, 지금은 석검 열쇠가 한 개도 없으니까 패스. 이건 협력 멀티플레이 관한 건데 요거는 그냥 다 패스하겠습니다. 자, 이런 게 다 엘리베이터거든요. 가운데를 발판을 누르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수가 있고요. <laughs> 이렇게 피투성이야. <laughs> 자, 좋습니다. 자, 앞으로 나가셔서 문을 열게 되면 아주 밝은 곳이 나타나죠. 여기가 이제 모험의 시작 지역입니다. 자, 축복 활성화 해주시고요. 한번 쉴게요. 보통 이제 축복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빗줄기가 있잖아요. 이게 다음 스토리 라인을 좀 알려주는 그런 건데 맵에도 지금 보이죠? 이런 식으로 방향을 가리켜주고 있죠. 근데 이게 뭐 레벨이나 진행 순서에 상관없이 이렇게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정말 내가 공략을 안 보고 한다 그러면은 이거를 보고 따라 하시는 게 맞는데 제 영상 제가 하는 걸 보고 따라 하세요. 자, 저 앞에 보이는 저 친구가 트리가드라는 친구인데 굉장히 악명 높은 친구죠. 지금 레벨에서 잡을 수 있는 몬스터가 아니기 때문에 건들지 않고 왼쪽으로 살짝 우회를 해서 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딱 지도를 보면은 딱 가야 되는 길목에 딱 버티고 있거든요, 저 친구가. 하지만 아직 지금 싸우기에는 좀 힘들기 때문에 물론 잡을 수는 있습니다. 왼쪽으로 살짝 우회해서 이쪽으로 오게 되면 새로운 축복이 있어요. 아직 활성화하지 않은 축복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빗줄기가 모여드는 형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축복 활성화를 해주셔야 맵을 열었을 때 지금 나오죠? 축복으로 이동. 맵을 열었을 때 활성화한 축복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앞에 있는 단석 하나 먹어주고요. 자, 이 친구가 상인이거든요. 아까 모아뒀던 육백 원이 있어요. 요걸로 도구 가방 하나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구매한 도구 가방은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이고요. 그냥 메뉴창을 열게 되면 이제 아이템 제작이 생겨요. 그래서 여기서 원하는 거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